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여러 번 만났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만난 적이 있으십니까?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하나님을 만난 경험이 있으십니까? 아, 교회를 왔다 갔다 하지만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하는 신앙생활은 공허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새벽에 예배를 마치고 이곳에 서서 기도할 때마다 우리 길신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갓난쟁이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우리 성도들 한 사람도 빼놓지 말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신앙생활이 되도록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하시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들은 창세기 십이 장부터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난 경험들을 계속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창세기 십오 장 지난주 본문이죠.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이렇게 만난 경험은 없었어요. 지난주 본문 십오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 네 몸에서 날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거다. 네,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십오 장 오 절에 보니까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 많은 자손이 될 거다라고 말씀하셨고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될 줄을 믿습니다 라는 내용이 십오 장 육 절 말씀에 나와요. 여러분, 이렇게 확실하게 하나님이 말씀을 확실하게 주셨으면 뭔가 좀 변화가 되고 믿음의 역사가 좀 나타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오늘 말씀 창세기 십육 장 일 절에 보니까 너무 뜻밖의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 자, 십육 장 일 절 말씀 한 문장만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십육 장 일 절 시작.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어떻게 됐다고요? 출산하지 못하였고. 여기까지. 자, 십오 장 사 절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네 몸을 통해서 내 상속자가 태어나고 십오 장 오 절에 별처럼 많은 자손을 주겠다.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이 약속이 안 지켜지면 하나님 자신이 짐승이 쪼개져서 죽는 것처럼 대신 죽으시겠다고, 내가 반드시 이 약속을 지켜주시겠다고 언약, 약속, 계약을 하나님께서 몸소 해주셨는데, 그래서 아브라함은 철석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는데 바로 그 다음에 오늘 본문의 말씀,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여전히 출산하고 있지 못한 차가운 현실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내용을 가지고 이런 원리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죠.
우리가 아브라함과 사래처럼 신앙생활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믿음이라는 게 예배드리면 생겨요. 근데 예배 마치고 집에 딱 가면은 차가운 현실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믿음과 현실 사이에서는 아주 엄청난 괴리감이 있어요. 사라가 출산을 하지 못하는데 얼마나 오랫동안 출산을 하지 못하고 있었냐, 이걸 좀 살펴볼 텐데요. 자, 두 장만 앞으로 한번 성경을 넘겨보실래요? 창세기 십일 장 삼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두 장만 앞에 넘겨서 십일 장 삼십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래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이때 나이가 창세기 십이 장 사 절 말씀해 보니까 몇 살이라고 돼 있죠? 칠십오 세 때 아이가 없는 아브람과 사래 부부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오면서 신앙생활을 하면 자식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시는 장면이 나와요. 그래서 하나, 아브람과 사래가 다른 나라로 이주해서 하란을 경유해서 이제 가나안 땅에 와서 살고 있는 시간이 얼마나 흘렀냐? 그게 오늘 본문 십육 장 삼 절에 나오는데, 자, 십육 장 삼 절 끄트머리에 보니까 아브람, 저, 아브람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가 몇 년이 지났다고요? 십 년 후였더라. 칠십오 세에 하란을 경유해서 가나안 땅에 와서 가나안 땅에 터를 잡고 산 지가 십 년이 지났으니 현재 아브람 나이는 몇 살쯤 됐을까요? 대략 팔십오 세쯤 됐겠죠. 칠십오 세에 하나님 음성을 듣고 이주를 해서 가나안 땅에 온 지가 십 년이 지났으니 한 팔십오 세쯤 전후쯤 됐을 거란 말이에요. 나이가 굉장히 이제 많이 됐잖아요. 그렇죠? 점점 더 나이가 들어가고 안 그래도 아이가 없었는데 십 년이 더 지나버렸으니 이게 아이가 생기기가 더 어려운 그런 상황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당장 자녀를 주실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 차례 말씀을 주시긴 했지만 여전히 아이는 없는 채 시간만 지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여러분, 이것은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아브람처럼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비슷한 경험을 할 때가 있어요. 교회에 와서 교인들하고 어울리고 주일 예배를 참석하고 구역 예배를 드리고 부흥회를 참석하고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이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성경 말씀대로 내 일상생활 속에 금방이라도 변화가 일어날 것 같은 마음, 그런 믿음의 마음이 생겨요.
근데 막상 가정으로 돌아가 보면, 막상 세상으로 나가 보면 성경 말씀대로 내 일상생활이 변화가 오지를 않고 여전히 차가운 현실이라는 인생의 장애물이 떡하니 우리 앞에 버티고 가로막고 있을 때가 있어요. 질병의 장애, 또 배우자의 문제로, 직장 문제로, 자녀 문제로 이런저런 현실적인 문제 앞에서 우리들의 믿음이 여전히 또 무너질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 주에 또 교회 올 때 또 의심과 염려, 불안과 걱정을 잔뜩 짊어지고 우리는 예배당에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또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부르고 기도를 하고 말씀을 듣다 보면 또 믿음이라는 게 있기 좀 생겨요. 그죠? 근데 또 막상 현실로 또 나가면 또 현실과 믿음 사이에 그 엄청난 간격 때문에 또 주저앉기를 반복하는 믿음의 온탕과 차가운 현실의 냉탕 사이에서 우리는 그 노릇을 반복하는 그런 신앙의 모습이진 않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사래 부부도 저와 여러분들처럼 믿음 생활을 하면서 믿음과 현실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는 이 갈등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금방 자녀를 주실 것처럼 말씀하셨는데 왜 하나님은 자녀를 주시지 않는 걸까요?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자, 지금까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모습이 창세기 십이 장, 십삼 장, 십사 장, 십오 장에 여러 차례 하나님의 말씀을 듣던 아브라함의 모습이 나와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던 아브라함의 모습이 바뀌어서 누구의 모습을, 말을 듣는 모습으로 나오고 있을까요? 부인 사래의 말을 잘 듣는 남편의 모습이 창세기 십육 장 이 절 말씀에 나오는데, 자, 요거 살펴볼 때 일 절, 이 절을 묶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누구 말을 잘 듣는가? 창세기 십육 장 일, 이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누구 말을? 사래의 말을 어떻게 하고 있죠? 들으니라. 아멘. 자, 오늘 예배 참여한 남편들 대답해 보세요.
자, 부인 말을 잘 들어야 돼요. 부인 말을 안 들어도 돼요. <laughs> 잘 생각하고 대답을 하세요. 남편들. 부인 말을 집에서 잘 들어야 돼요. 내 맘대로 하면 돼요. 예? 가정이 편안하려면 부인 말을 잘 들어야 돼요. <laughs> 그죠? 그래야 가정이 편안한 거예요. 근데 부인 말이 다 옳아요. 틀릴 때도 있어요. 겁이 나서 얘기들을 못해요, 남편들이. <laughs> 틀릴 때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자기 고집대로 얘기하는 것도 있고 자기 편한 대로 얘기하는 것도 있고 하나님의 뜻과는 거리가 먼 현실적인 얘기를 하는 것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믿음 생활을 하는 남편이 그 부인의 말을 다 들어주는 것도 좋, 좋지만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그러나 때로 하나님의 뜻이 아닌 말을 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말을 들을 수 없을 때도 있는 거예요. 때로 갈등이 생기더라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여쭈어보고 분별하는 그 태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근데 오늘 창세기 십육 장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사래, 부인 사래의 말을 들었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남편 아브라함은 왜 부인 사래의 말을 들었을까요? 동의했을까요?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래의 입장, 부인 사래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창세기 십오 장 사 절 말씀에 보면 남편한테 얘기를 들었겠죠. 십오 장 사 절에 보니까 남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한테. 하나님이 남편 아브람한테 뭐라고 얘기했다고 남편 아브람이 사래한테 와서 얘기했을까요? 여보, 여보, 하나님이 나한테 말씀하셨는데 내 몸에서, 내 종을 통해서가 아니라 내 몸에서, 내 씨를 통해서 하나님이 약속의 자녀를 주시겠다고 확실하게 얘기하셨어. 하나님이 이 언약을 나한테 맺으셨고 하나님의 생명을 걸고 내 나를 이걸 꼭 지키겠다고 약속하셨으니 이건 틀림없는 하나님의 약속이야. 하나님이 반드시 그렇게 할 거야. 라고 부인 사래한테 정확하게 얘기를 했거든요. 두리뭉실하게 얘기한 것도 아니고. 엄청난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그래서 그러고 나서 두 내외가 기다린 거죠. 하나님이 언제나 자녀를 주시려나. 세월이 가도 아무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래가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하나님이 내 남편 아브라함한테 아브라함 씨를 통해서 주시겠다고는 정확하게 얘기하셨지만 부인 사래의 씨를 통해서 주시겠다는 얘기는 정확하게 하시지 않았으니 오늘 우리 시대에 통용되고 있는 몸종을 통해서, 첩제도를 통해서 내 남편한테 들여서 씨를 받아서 그걸 통해서 아이를 만드는 것도 하나님의 뜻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그 당시에는 이게 일반적인 시대였어요. 우리나라에도 옛날에 첩제도가 있었잖아요. 그렇죠? 아이를 낳으려고 이런저런 일들이 우리나라 사회에서도 참 많이 있었던 시절을 여러분들 훤하게 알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요즘 난임 부부, 불임 부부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몇 천만 명의 난임 부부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대리모 산업이 다른 여자한테 돈을 주고 아이를 낳아달라고 하는 이 대리모 산업이 전 세계적으로 얼마나 발달을 했는지, 미국 같은 데도 대리모를 통해서 아이를 엘에이 같은 지역에서도 대리모 사업이 있고, 또 이 남쪽 지역에도 가면은 그런 사업이 있는데 아이를 하나 대리모로 낳아주면 일억 육천만 원을 벌 수가 있대요. 그리고 어 이제 뭐 여러 나라에서 지금 인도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이제 불법화를 하니까 우크라이나나 이 러시아 같은 데는 합법이 돼가지고 뭐 팔천만 원, 육천팔백만 원 주면은 우크라이나 같은 데는 열악하지만 거기서 대리, 대리모를 통해서 아이를 그렇게 어, 얻을 수 있다라는 정보를 듣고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이 그쪽으로 몰리고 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중국에서만 한 해에 만 명의 아이들이 대리모를 통해서 어, 낳아지고 있다고 해요. 최근에 책도 하나 나왔는데 베이비 팜이라는 그런 책이 나왔어요. 아기 공장, 대리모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세상을 우리는 요즘 살아가고 있고, 난임 부부, 불임 부부가 점점 더 많아지기 때문에 지금 뭐 여러 가지 나라 전, 전 세계에서 뭐 불법화를 하고 있지만 또 밑에 많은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고, 또 마음에 안 들면 아이를 죽이기도 하고 뭐 별가지 뭐 행태들이 뉴스 보도를 여러분들 보셔서 잘 아실 겁니다. 여러분, 이 아브람은 부인 말을 잘 듣고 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는 않았어요. 여러분, 우리는 사람 말을 잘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부인 말도 잘 들어야지만 주변의 사람들의 말을 잘 듣고 사람들의 충고도 잘 참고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는 작업을 빼고 사람들의 말만 들으면 엉뚱한 대로 방향이 가기가 쉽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칠 절 말씀에도 보면 아담과 하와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하나님께서 아담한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창세기 삼 장 십칠 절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져 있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이라고 하나님이 아담한테 말씀하십니다. 아브람만 부인 사래의 말을 잘 들은 게 아니라 아담도 부인 하와의 말을 잘 들었나 봐요. 그죠? 근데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를 부인 말만 듣고 선악과를 따먹은 거예요. 부인 말 잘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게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하나님께 여쭈어보는 작업이 아담에게도 없었고 아브람에게도 없었고 저와 여러분도 그렇지는 않느냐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예배를 마치고 나면 직원 선출 투표를 할 겁니다. 사전 선거운동을 혹시 듣고 하고 오신 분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직원을 선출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생각하는 사람과 하나님이 생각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일 수 있습니다. 내 입맛과 하나님의 계획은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주변 사람들의 말을 믿고 그것이 마치 하나님의 뜻인 양 착각을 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선거에 임한다면 하나님의 뜻과는 배치되는 그런 선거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온 누구를 뽑아야 되겠다라고 하는 여러분의 계획, 누구한테 들은 얘기가 있을지라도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가만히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의 일은요, 똑똑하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요, 돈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요, 능력으로 되는 것도 아니고요. 하나님의 일은 우리의 상식을 넘어서세요. 우리의 어떤 세상에 돌아가는 방식을 넘어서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하나님은 일하세요. 하나님께서는요, 누구를 통해서도 일하실 수 있고요, 우리가 생각하지 않은 방식으로 얼마든지 일하실 수 있는 분이세요. 그러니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계획을 내려놓으시고 하나님 누구를 쓸까요? 한번 여쭈어 보시고 여러분들 투표에 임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결혼을 할 때도, 사업을 할 때도, 또 가정생활을 할 때도, 또 하루를 시작할 때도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면서 내가 시작을 하는지, 아니면 내 뜻대로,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고집대로 혹시 내가 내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아브람과 사래가 이렇게 하나님께 여쭙지 않고 자기들의 인간적인 방식으로 선택하고 결정한 그 결과가 어떻게 부정적인 영향력으로 아브람 가정에 오게 되는지 세 가지 초점으로 사 절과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 절 말씀을 먼저 읽어보고 첫 번째 원리를 정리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 십육 장 사 절입니다. 시작. 아브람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동그라미 하세요. 뭐 한지라? 멸시한지라. 아멘. 하갈은 아까 전에 영상 보셨죠? 주인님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죠? 아브라함의 부인 사래한테 주인님, 완전 종이잖아요. 납작 엎드려서 종으로 살아가는 몸종이인 이 하갈이 아이를 갖고 나서 완전히 백팔십 도로 돌변을 합니다. 그래서 이 주인님이라고 하는 여주인을, 사래를 멸시하는 모습이 나와 있어요. 여러분, 이런 표현이 있어요. 열등감의 또 다른 얼굴은 교만이다. 잘 들어 생각해 보세요. 열등감의 또 다른 얼굴이 있는데 그게 교만이다 라는 표현이 있어요. 여러분, 열등감이 많은 사람일수록 뭐라도 자랑거리가 생기면 교만이 팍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없을 때는요, 잠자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이가 없고 없던 가정에 종으로 살던 이 하갈이 아이가 생기니까 열등감으로 얼마나 종으로 눌려서 살겠어요? 살아왔겠어요? 근데 아이가 있잖아요? 힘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교만이 팍 뚫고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주인 사래를 멸시하는 태도로 교만을 떨고 있습니다. 돈이 없을 때는 잠자고 있었던 사람이 돈이 생기면 교만이 팍 튀어나옵니다. 권력이 없었던 사람이 힘이 생기면 그게 두 사람 사이든 가정에서든 직장에서든 교회에서든 힘이 주어지면 교만이 팍 뚫고 나옵니다. 지식이 없던 사람이 지식이 생기면 교회에서 또 어떤 일을 하다가 또 내가 이만큼 일한다, 나 아니면 안 된다, 이런 어떤 교회 봉사하면서도 교만이 팍 뚫고 나옵니다. 열등감에 또 다른 얼굴이 교만의 모습으로 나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어떤 선택과 결정에 가정에서도 이런 불협화음이 생길 수 있고, 교회 공동체에서도 이런 불협화음이 생길 수 있고, 직장에서도 어느 공간에서도 이 원리는 똑같이 드러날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 내용을 보면서 나는 어떤가? 나는 어떤가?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원리는요, 오 절에 나오는데요. 자, 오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래가 아브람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누가 받아야 된다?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뭐한다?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하나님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 이름을 막 거들먹거리면서 어, 내가 지금 이런 일을 당하는 것은 당신 때문이라고 하면서 책임을 남편 탓을 하면서 책임을 남편한테 전가시키고 자기는 아무 책임도 없는 잘못도 없는 것처럼 태도를 취하고 있는 사래의 모습이 나와요. 자, 이건 책임 전가라는 부분인데요. 베드로전서 삼 장 육 절 말씀에 보니까 아브람 부인 사래가 남편인 아브람을 뭐라고 불렀다고 표현이 되어 있냐면 주라고 불렀다고 나와 있어요. 주. 부인 사래가 남편 아브람을 주라고 하면서 순종을 했다라는 표현이 베드로전서 삼 장 육 절에 나와요. 여러분, 가정에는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뭐 권위주의를 부리라는 게 아니라 가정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질서가 바로 서 있어야 해요. 근데 부인이 남편을 알기를 우습게 알고 우습게 대하면 자녀들이 뭘 보고 배우겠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악순환이 부정적인 영향력이 흘러가는 거예요. 부인이 남편한테 잘 해보세요. 남편이 아내한테 잘 해보세요. 자녀들은 그대로 영향을 받게 돼 있습니다. 근데 부인이 남편을 함부로 말하고 대하고 남편이 또 부인을 또 함부로 막 대하면 그럼 뭐 뻔한 거죠, 뭐. 그렇죠? 창세기 삼 장 십이 절에 아담과 하와의 가정에서도 똑같은 일이 있었어요. 선악과를 따먹고 난 다음에 이 그 삼 장, 창세기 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남편 아담이 뭐라고 얘기해요? 저 여자 때문에 내가 선악과를 따먹었다. 부인한테 책임 전가를 합니다. 그랬더니 그 부인은 또 누구한테 책임 전가를 하죠? 창세기 삼 장 십삼 절에 뱀 때문에 내가 선악과 먹게 됐다. 그러니까 항상 누구 탓을 하는 거예요. 누구 탓? 남편 탓, 부인 탓, 애 탓, 누구 탓. 그러니까 이게 쑥대밭이 되는 거죠. 그게 가정이든 부부관계든 부모 자식 간이든 직장이든 교회든 서로 그냥 서로 탓만 하니까, 그리고 막말하고 막대하고 이래버리니까 어디 가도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사래가 나는 아무 책임이 없는 것처럼, 아무 잘못이 없는 것처럼 남한테만 탓하고 남한테만 책임 전가를 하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혹시 있지는 않는지, 나에게도 문제가 있지는 않는지 한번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육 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뭐 했어요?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아멘. 아브라함한테 부인 사래가 와서 그냥 투정을 하고 그냥 어, 저 종이 그냥 임신을 하더니 나를 막 구박을 하고 어, 멸시를 하고 알기를 죽여주는 이 나를 알기를 그냥 저렇게 우습게 한다고 당신이 어떻게 해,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 됐다고 하면서 뭐라고 막 하니까 어, 아브라함이 뭐라고 얘기를 해요? 뒷짐을 지고 쓱 한 발 빠져가지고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이니까 당신이 하자고 그래서 난 이렇게 한 것뿐이었고 어, 그러면서 싹 빠지는 거예요. 당신 마음대로 하라고. 굉장히 가장으로서 무책임한 아브라함의 모습이 여기에 지금 나와 있어요. 그리고 변명하죠. 나는 아무 잘못이 없다고. 가장인 아브라함이 책임을 져줘야 되는데 책임을 지지 않고 무책임한 모습이 지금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사라가 이제 마음대로 하는 거죠. 그래서 아주 학대를 하고 있는, 그래서 쫓아내버리는 임신한 상태의 하갈을 학대해서 내쫓, 임신한 채 내쫓기는 이런 장면이 나오고 있어요. 요즘 뉴스에 보면 계속 아동 학대가 나오죠. 계속해서 아동 학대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고, 또 뭐 스포츠 선수들 뭐 학대 옛날에 받았던 거 뭐 이런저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결국은 이런 건강하지 못한 선택과 결정들이 어느 집단이든 어떤 관계에든 악순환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하나만 좀 정리를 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그럼 창세기 이십일 장 넘겨보실래요? 이십일 장 이 절 말씀을 펴보세요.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 아, 이십일 장 이 절. 아브라함이 이제 아이를 낳게 돼요. 자기 씨에서 아이를 낳게 돼요. 창세기 이십일 장 이 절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나이가 몇 살이라고 오 절에 돼 있죠? 이십일 장 오 절에 백 세의 아들을 낳게 돼요. 창세기 십이 장 사 절 말씀에 칠십오 세에 아이를 낳겠다고 하셨어요. 그렇죠? 칠십오 세로부터 지금 백 세가 돼서 아브라함과 부인 사래 사이에서 아이가 난 게 백 세니까 이십오 년 만에 아이를 낳은 거예요. 인간적으로 백 세에 아이를 낳는다는 건 상식적으로 말이 안 돼요. 그렇죠? 이건 뭘 얘기하는 거냐면요, 하나님께서는 이 씨를 주시는데 사람의 인력으로 사람의 어떤 여지를 두시고 일하시는 게 아니라 사람의 상식을 넘어서서 인간적인 어떤 수단과 방법이 손에 미치지 못하는 영역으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의 선을 넘어서시는 방법으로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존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을 이런 오랜 세월을 기다리게 하시면서 때로 중간중간에 창세기 십이 장에서 만나주시고 십삼 장에서 만나주시고 십사 장에서 만나주시고 십오 장에서 만나주시면서 또 이렇게 저렇게 그 어려움 속에서 믿음의 그릇으로 아브라함과 사래를 빚어가시는 거예요. 처음부터 믿음이 들어가지 않아요, 사람마다. 그죠? 믿음이 이런 일, 저런 일, 돈 문제가 겪고 사람 문제 겪고 또 인간관계의 어려움을 겪고 이런저런 어려움을 통해서 부대끼면서 신앙이 조금씩 조금씩 믿음의 그릇으로 자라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준비시키시고 사래를 준비시키셔서 수많은 믿음의 자손들이 그 씨에서 나오고 믿음의 신앙교육을 할 수 있는 그릇으로 준비시켜 나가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믿음이라는 걸 주셨어요. 그리고 현실을 보면 믿음이 다 까먹어져 버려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여쭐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하나님은 또 믿음을 집어넣어 주셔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순종을 하다 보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통로로 쓰임받고 있는 저와 여러분을 발견하게 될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